인도양의 진주라고 불리는 스리랑카는 우리나라와 수교 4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스리랑카 정부는 양국 수교 40주년을 맞아 김임권 수협중앙회장을 주 부산 스리랑카 명예영사로 임명했습니다. 김임권 수협중앙회장은 지난 8일 주한 스리랑카 대사관에서 명예영사 인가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날 인가장 수여식에서 마니샤 구나세이카라 주한 스리랑카 대사는 명예영사는 한국과 스리랑카 양국을 잇는 연결고리라며 스리랑카 정부를 대표하는 의무를 충실히 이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스리랑카 정부는 김임권 명예영사가 수협중앙회장으로서 수산 분야에서 양국 간 교류 사업을 역점 추진하고 한국에서 근무 중인 자국 출신 어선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노력하는 등 양국 우호 증진에 적극적인 역할을 해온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주 부산 스리랑카 명예영사로 임명받은 김임권 수협중앙회장은 앞으로 임기 2년 동안 부산 지역에서 스리랑카 정부를 대표해 무역 현안을 주재하고 지역 내 거주하거나 방문 중인 스리랑카 국민들의 신변 보호와 이익 증진, 권익 보호 등 영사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